크리스마스이브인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고 중북부와 제주를 중심으로는 눈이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특히 강원 영동 지역에는 내일까지 이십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보여 주의가 필요하겠고요. 낮부터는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. 오늘 아침 기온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권의 분포를 보이고 있는데요. 낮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일에서 십삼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한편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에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 눈이 시작돼 낮 동안에는 경기 동부와 강원도로 확대되겠습니다. 또 그 밖에 수도권과 충청 북부에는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 오후부터는 제주도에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특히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는 내일까지 최대 이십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려 쌓일 것으로 보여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해야겠고요. 강원 영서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, 경기 북부와 동부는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 내려 쌓이겠습니다. 한편 비가 오는 지역에서는 오 밀리미터 내외로 적겠습니다. 한편 경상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서 화재 사고 위험이 높은 만큼 산불 등 각종 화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밤부터는 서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바람도 초속 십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으니 각종 시설물 관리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해상 곳곳에도 눈이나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물결도 최고 삼 점 오에서 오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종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주말 동안에는 아침 기온이 영하 십오 도 내외로 떨어지는 등 이번 겨울 최강 한파가 찾아오겠고요. 서해안 지역과 제주를 중심으로는 비나 눈 소식이 잦겠습니다. 오늘 오후부터 한파와 더불어 강원 영동으로는 폭설 예보가 있습니다. 눈으로 인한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 잘해주시고요. 추위도 극심해지는 만큼 옷차림 따뜻하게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